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포미닛 현아 씨의 솔로곡 버블팝과 관련해 지상파 TV 3사에 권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사실 현아 씨의 선정성 논란은 이번 일이 처음이 아닌데요. 현아 씨 측은 이번 논란과 관련해 활동을 중단하겠다는 강경책을 내놨습니다. 선정성 논란 그리고 그 애매한 기준까지 자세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미스에이의 수지, 씨스타의 다솜, 소유, 포미닛의 권소현 그리고 현아 모두 섹시 컨셉으로 활동하고 있는 걸그룹인데요. 그중 현아만 선정적이라는 지적을 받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된 것은 버블팝의 안무 부분인데요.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따르면 현아의 버블팝 안무 중 골반을 흔드는 춤과 남성 댄서와 함께하는 퍼포먼스가 선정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현아 소속사는 안무 수정이 불가하다며 활동 중단이라는 강경책을 내놨는데요. 또한 지난 8일 보도자료를 통해 더 이상 선정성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며 현아는 후속 활동과 공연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현아의 춤에 대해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좀 성적인 것도 있고.
옷을 좀 야하게 입고 패딩을 해서 선정적이어 보이는 것 같아요.
남자로서 보기 좋긴 한데 이게 보기 약간 민망한 부분이 있어요.
사실 현아의 선정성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첫 솔로 앨범인 체인지 뮤직비디오는 KBS로부터 19세 이상 시청 판정을 받아 사실상 전파를 타지 못했고요. 최근 포미닛 활동 때에도 무릎을 꿇고 추는 춤 동작 때문에 선정성 논란에 휩싸여 안무를 수정한 바 있습니다. 데뷔 때부터 섹시미를 컨셉으로 활동해온 현아. 하지만 똑같은 섹시 컨셉에도 유독 현아에게만 자주 선정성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같은 엉덩이 춤인데 현아는 선정적이라는 지적을, 카라는 섹시미를 얻으며 대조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현아가 시범 케이스가 됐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걸그룹들의 댄스에 관련해서 선정성이 있다고 심지어 국회에서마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내부 검열이라고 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해졌는데, 그러면서 마침 현아가 섹시코드를 전면에 내세운 안무를 가지고 나왔는데 제일 적합한 때가 맞았다고 할까? 그렇게 하다 보니 이번에 현아가 그런 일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에서 만일 카라가 그 미스터를 한다면, 그 댄스를 췄다면 과연 심의를 통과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아 사태로 컴백을 앞둔 다른 여가수들 역시 비상에 걸렸습니다. 씨스타, 달샤벳 등은 자체 검열에 들어가 의상 및 안무를 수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선정성 논란이 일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선정성의 기준입니다. 이에 한 가요 관계자는 선정성이라는 게 기준이 없다. 현아의 골반춤이 문제라면 카라의 엉덩이춤은 왜 가만히 두는가라며 선정성 기준의 모호함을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7일 방송된 KBS 출발 드림팀 여름 특집에서는 게임을 하는 여자 연예인들의 가슴 굴곡과 신체 일부가 그대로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규제 없이 그대로 방송을 탔다는 것에 네티즌들의 공방이 치열한데요. 게임일 뿐이라며 논란될 게 없다는 반응도 있지만 현아는 안 되면서 다른 여자들은 되는 건가? 민망했다. 가족끼리 보는 시간대에 수위가 높지 않냐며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남자 스타들이 노출을 감행할 경우는 오히려 멋있다며 호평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 스타들의 노출과는 판이하게 다른 반응인데요. 이처럼 선정성에 대한 이중 잣대로 논란은 한층 더 가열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을 맞이해 안방극장을 점령한 노출 장면에 선정성 논란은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 기준이 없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배꼽이 드러나면 안 된다든지 아니면 허리 춤이 골반이나 그런 걸 격렬하게 이용하면 안 된다든지라는 명확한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청소년에게 그 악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으로 하나의 잣대로 이렇게 정해지기 때문에 어찌 보면 코에 걸면 코걸기, 귀에 걸면 귀걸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가 계속 선정적인 코드로 가는 것에 대한 경종은 될 수 있지만 또 자칫하면은 그 창작자들의 자유로운 발상을 억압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지, 그러한 것 자율적인 선택으로 맡겨야 되는 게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례 행사처럼 때마다 불거지는 선정성 논란, 모호한 판단 기준도 개선해야 할 점이지만 무엇보다 자극적인 것만 추구하는 연예계의 추세도 변해야 할 것 같습니다.